안녕하세요, 뷰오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자색 고구마 액괴를 시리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네, 자색 고구마 우후후 과연 어떨까요? 궁금하지 않나요, 여러분? 네, 네, 네. 궁금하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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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하죠. 네, 그러면 제가 오늘 자색 고구마 우선 껍질부터 함께 볼까요?
안녕, 나는 자색 고구마 껍질이라고 해. 나는 되게 퐁당퐁당한 게 느낌이 참 좋아. 맛도 최고지. 물론 진짜 먹으면 안 되고. 특히 꽉꽉이 할 때 느낌이 좋은데 강추야 강추. 에휴, 만드는 법은 제조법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내가 다 기억할 수는 없는데 이거 참 좋단 말이지. 내가 꼭 꼭 꼭 약속하는데 이거 한번 만들어봐. 근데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. 몰라. 하여튼 얘는 되게 좋고 쭉쭉 늘어나는 자색 고구마 껍질이야. 나는. 짠! 랩도 잘 되지? 하지만 바풍은 잘 안 된단다. 그게 무슨 앞뒤가 안 맞는 소리냐며 말하겠지만 바풍은 진짜 안 돼. 봐봐. 봐봐. 내가 솜씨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진짜 안 된단 말이야. 좋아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일쇼는 짠! 치젤몬 같지? 우하하하. 이렇게 떼어내는 것도 완벽하게 봐봐. 안 묻지? 묻었네. 얘는 뭐. 하지만 떼어내는 건 쉽단다 얘들아. 자, 얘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하면 금방 떼진다니까. 우후후. 좋아. 내가 훌륭하면 좋아요 눌러주고 별로 훌륭하지 않다 싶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가. 그냥 아, 조회수는 누르는 게 아니지? 이렇게 그럼 마지막으로 바풍 해줄게. 안 되지? 봐봐. 그럼 그 다음 내 속으로 한번 가볼래? 가자! 안녕 얘들아. 안녕 얘들아. 나는 속이라고 해. 달짝지근한 맛이 아주 일품이지. 보렴. 색깔도 샛노랗게 참 예쁘지 않니? 나는 자색 고구마라서 안에 색깔이 그다지 노랗진 않지만 맛은 일품이야. 아, 이 말 내가 왜 두 번 하고 있지? 뭐 하여튼 되게 맛있어. 물론 진짜로 먹으면 안 되고. 자, 껍질보다는 훨씬 더 낫지. 나는 바풍이 그나마 좀 되는 편인데 지금은 안 되네. 나도 꽉꽉이 할 때 마찬가지로 느낌이 좋고 살짝 굳어있는 것 같은데 알로에를 안 넣었는데도 알로에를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나고 향이 나. 아니다. 향은 뭔가 바나나 향이 나. 얘는 신기하지? 바나나 향이 난다니까 글쎄. 아쉽게도 난 껍질처럼 그건 안 돼. 치젤몬 건법.
걔는 어떻게 그게 되는지 궁금하다니까? 하지만 얘는 되게 나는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나는 촉촉해 되게. 나를 어떻게 묘사하지? 그게 얘는 되게 부들부들한데 약간 물기가 넘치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? 아, 뭐라고 말을 못하겠대. 아, 하여튼 되게 느낌이 좋아. 우하하. 오, 랩은 되게 잘 돼, 나도. 자색 고구마 껍질처럼. 랩은 나도 잘 돼. 갑자기 왜 이러지? 난 이렇게 건반 누르듯이 누르는 게 되게 좋더라. 이렇게 하면 느낌이 좋아. 좋아. 이렇게 하여튼 우리 두 개는 장점은? 아, 공통점은 둘 다 꽉꽉이 할 때 느낌이 좋다는 거야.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. 좋아, 좋아. 지금까지. 뭐냐? 아, 고구마 속이었다냥. 짠! 그 다음은, 자, 그게 끝인 줄 알았지? 난 색깔이 좀 별로지? 흐흐흐. 지지지지 baby baby baby. 뭐 하여튼 나는 랩은 잘 안 되고 랩이 잘 안 되니까 바풍도 잘 안 되겠지? 하여튼 그런 얘기지만 껍질과 속을 섞었어 나는. 그래서 색깔이 이런 거야. <laughs> 껍질과 속을 섞었으니까 더 느낌은 좋겠지? 그래. 나도 엄마 아빠와 마찬가지로 꽉꽉이 할 때 느낌이 좋아. 꽉꽉꽉. 봐봐. 쫙. 랩은 나도 잘 되나봐. 나는 하여튼 되게 느낌이 좋다니까. 나는 촉촉하지도 않고 그냥 액점, 약간 액괴 같아. 액점이 아니야. 액점이 아니라. 아, 액점이 아니라 한다. 발톱? 하나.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짠! 후후후. 난 딱히 소개할 게 없네. 그냥 엄마랑 아빠를 합친 거라고 보면 돼. 짠! 지금까지 자색 고구마였습니다. 자, 잘 보셨으면 똑똑똑똑똑 눌러, 똑똑똑똑 눌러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